오늘은 경기민예총 가는 날이에요. 경기민족예술제 첫 번째 회의가 있는 날이라서 같이 와가지고 이야기 같이 나누자 해주셨거든요. 오늘 아마 그래서 홍보의 목표, <clears throat> 방향성 같은 것들도 다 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야죠. 끝! 아, 오늘 회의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걱정이 드는 거는 이, 이 작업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여되어 있어서 컨셉에 대한 부분들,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같이 논의하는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고, 그래서 원래 예정은 이번 주에 홍보 디자인을 시작하는 거였죠. 컨셉 디자인 잡 컨셉을 레퍼런스 따고 제안 드려가지고 통과된 다음에 이제 디자이너한테 넘기는 것까지가 이번 주 내에 다 진행되는 작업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맞게끔 일정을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예산적인 부분에서 최대한 또 효율을 잘 낼 수 있는 그런 구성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잘하는 게 이제 항상 하는 얘기가 좋은 홍보 기획자는 비용을 절감한다, 뭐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비용에 이렇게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어? 뭐 이런 얘기들을 들을 수 있다면 very good thank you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목요일 오전 열 시 회의가 또 있으니까 그때 또 회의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